네, 감사합니다. 찬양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찬양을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글쎄요, 당회원 여러분 어떠세요? 부럽습니까 혹시? 우리 서리 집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나도 열심히 해서 장로님 돼야 되겠다. 예, 그런 마음 가지시는 것 참 좋은 거예요. 예, 가지셔야 되고요. 교회 일꾼이 되는 거니까, 책임자가 되는 거니까. 예, 대신 욕먹을 각오도 하셔야 됩니다. 뭐 당연한 겁니다. 리더 자리에 있다 보면 이런저런 의견들 수렴한다고 하지만, 결정한다고 하지만 또 모이면 또 딴 얘기도 들리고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한 게 얼만큼인데 참 못 알아주는구나 라고 하는 섭섭함도 있지만, 그런 것을 겪어 견디어내는 자리가 중직자, 특별히 우리 당회원들이기 때문에 그저 그런 것도 교회를 향한 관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 그런 말을 누가 했다고 해서 미워하거나 왜 그럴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교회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과 또 당회원들이 생각하지 못한 생각을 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어쨌든 목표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일하는 거니까 또 부족한 우리 저와 또 우리 당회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늘 기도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요엘서 강의 두 번째 시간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성경 공부식으로 함께 나아갑니다. 네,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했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만 복습 한번 해보죠. 지금 우리가 요엘서의 위치가 여기인데 소선지서라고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대선지서와 소선지서, 선지서 안에 대가 있고 소가 있다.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분량이에요. 분량. 대선지서라고 부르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에스겔, 다니엘, 좀 분량이 많다. 그래서 대자가 붙여진 것뿐이고, 소선지서의 열두 권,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까지는 좀 분량이 작아서 소가 된 것이지, 뭐 이분들이 대선지사에 비해서 뭐 뭔가 영성이 부족해서 소가 됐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보니까 지금 요엘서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사, 선지자의 이름에도 뜻이 있다. 하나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건 성경에 안 나와요. 그래도 상식적으로 알면 좋은데 뭐 또 잊어버리셔도 관계는 없죠. 지난주에 복습한 거, 자, 요엘서의 핵심 단어가 하나 있는데 여호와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 근데 여호와의 날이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슬픈 여호와의 날이고 또 하나는, 연습할 땐 잘 됐는데, 예, 자비의 여호와의 날이다. 그래서 요엘서가 반쪽으로 이렇게 딱 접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인데 일 장부터 이 장, 이 장 중반부까지는 여호와의 날인데 슬퍼요. 근데 이 장 중반부부터 삼 장 마지막 절까지는 똑같은 여호와의 날인데 기쁜 날이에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앞부분에 있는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심판. 뒤에 있는 여호와의 날은 축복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요엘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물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록한 것이 선지서니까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서가 기록한 여호와의 날 속에 이 중간이 뭔가 있다. 뭔가 도대체 계기가 있지 않겠는가? 왜 슬픈 여호와의 날이 갑자기 기쁜 여호와의 날로 바뀌었을까? 이제 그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죠. 그 말씀을 드렸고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집사님 알아서 뒤에서 좀 넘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거를 여호와의 날의 이중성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 다음 장을 한번 보시죠. 그럼 금방도 말씀드린 이 여호와의 날이 왜 반전이 생겼느냐 말이에요. 반전이 없으면 그냥 여호와의 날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할 텐데, 아니 뭐 절반은 여호와의 날이 슬픈 날이고 메뚜기와 황충이들이 와가지고 그냥 곡식물을 다 쓸어먹고 먹을 것이 없어서 땅이 그냥 메마르고 사람들이 굶주리는 여호와의 날이 있는가 하면, 왜 뒤에 있는 여호와는 여호와의 날은 이렇게 좀 앞에 있는 여호와의 날과 완전히 다른 여호와의 날인가를 오늘 살펴보는 겁니다. 먼저 여호와의 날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대행자를 통해서 역사 안에서 행동하시는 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해요. 자, 여기서 대행자는 누굴까요? 자연일 수도 있어요. 옆 사람일 수도 있어요. 친구일 수도 있어요. 아니, 전혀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더 나아가서 나의 원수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날을 위해서. 자, 그러면 여호와의 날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의미고, 우리 생각에는 뒷부분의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딱 밝으면 그날따라 막 모든 게 잘 되고 차를 운전하고 하는데 신호등이 빨간불이 있다가 파란불로 착착착착착 내가 가는 길마다 한 번도 서지도 않게 가게 하고, 갑자기 땅 밑을 쳐다봤는데 어, 만 원짜리가 하나 떨어져 있고, 자판기를 돈 넣지도 않는데 갑자기 내가 지나는데 어, 커피가 하나 둥 떨어지고, 이게 여호와의 날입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아까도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호와의 날이 항상 우리에게 좋은 여호와의 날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그러면 도대체 어떤 자에게 여호와의 날이 심판이 온다고 성경은 말해, 말했었습니까? 여호와의 날이 심판으로 임할 때에 오는 현상, 메뚜기. 내가 열심히 농, 농경해 놓은 곡물들이 다 빼앗긴다, 그런 의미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소득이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땀을 흘렸는데 주머니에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다. 이게 바로 메뚜기 심판입니다. 소출이 다 말라버렸어요. 당연하죠. 그래 먹을 게 없어요. 야, 내가 이 정도로 무능력했나가 아닌데, 나 원래 그렇게 능력 없는 사람 아닌데, 그래도 최소한 우리 가족들 먹여 살릴 정도는 내가 그래도 여태까지 벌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는 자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먹을 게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허전하겠습니까? 그리고 예배조차 드리는 자가 없어요. 예배를 안 드려요. 예배를 드리러 오질 않아요. 뭐 심령이 메말랐는지 아니면 예배 올 때 뭔가 드릴 게 없기도 하고, 이게 바로 여호와의 심판하시는 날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여호와의 날이 구원의 여호와의 날로 전환돼 버렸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우리가 같이 쭉 읽었단 말이죠. 지난주 이 장 십칠 절까지는 심판이 막 선포되다가 갑자기 구원하시는 여호와의 날로 이렇게 급반전된 조건이 있겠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을 살피는 게 요엘서의 가장 핵심입니다. 뭐 이런 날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도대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나에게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나에게 여호와의 날이 우리의 인생의 축복의 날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이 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거기 관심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보자는 거예요. 자, 보니까 첫 번째로 뭐라고 돼 있냐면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사실 지난주 본문입니다. 예. 지난 이 앞부분 여호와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심판받는 여호와의 날에 심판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야, 너희들 너무 힘들지. 어? 지금 메뚜기들이 싹 다 쓸어갔지. 너희들 먹을 거 없지. 하나님 앞에 예배도 못 드리지. 어떻게 할래? 이 상태로 계속 할래? 아니면 이 너희들이 당한 지금 환난과 고난을 축복의 날로 바꿀래? 당연히 바꾸겠습니다 하겠죠. 그러려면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신 조건이 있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우리 그 찬양 알잖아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게 바로 이 찬양 여기서 나온 거예요. 돌아간다는 거는 가던 방향을 백팔십 도 꺾어서 딴 데로 간다는 거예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때로는 고난, 뭐 고난이 항상 죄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인생을 살다가 뭔가 막히고 안 되고 메뚜기의 황충이의 피해를 받는 것 같고 소득이 갑자기 없어지고 그리고 예배가 식어지고 메말라진다면 아, 빨리 여호와께 돌아가야 되겠다. 깨달으시는 게 영적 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게 현명한 사람이에요. 맞아도 맞아도 굶어도 굶어도 망해도 망해도 그냥 세속의 사람들처럼 재수가 없으려니와 또 남만 따, 저 쟤 때문에 안 돼. 나는 시대를 잘못 타고났어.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면요, 여러분, 두 번째 하나님께서 반전으로 주실 축복의 여호와의 날을 맞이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쩌면 종이장 한 장 차이, 같은 여호와의 날인데 같은 동면인데 앞뒤의 양면일 수도 있거든요. 아주 간단하지 않아요? 내 영혼을, 내 옷을 찢는다. 즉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찢으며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 내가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뭔지 파악도 안 됐어요. 그래도 어쨌든 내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돌아가오니 주여, 이 문제 해결하시고 이 문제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이 문제 하나님의 방법으로 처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 가르쳐 주셨어요. 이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금식하며 성회로 모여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셔요. 이 장 십오 절이죠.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따라합시다. 금식하며 성회로 모여 기도하자.
여러분, 때로 금식 필요합니다. 굶식 말고 금식이요. 늦잠 자고 아침 못 먹는 거 굶식 말고 내가 정말 먹을 수 있지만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작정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뭐 그걸 며칠 해야 되냐 뭐 이거는 여러분이 정하실 일이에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아침만 계속 금식하시는 분도 있어요. 다이어트 아닙니다. 정말 아침을 금식하며 그 시간을 뭐 내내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 작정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저녁 금식도 하세요. 저녁만. 나는 어떤 분이 아, 자기는 삼 년을 금식했다 그래가지고 삼 년을 처음부터 끝까지 금식한 줄 알았더니 아니 삼 년 동안 저녁을 금식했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나름대로 금식하면서 기도를 그 시간에 했다는 거니까 예, 뭐 좋은 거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럴 수도 있다고 봐요. 또 어떤 어떤 금식이 있습니까? 뭐 단기간 내에 하루 금식하겠다. 이십사 시간 금식할 수 있어요. 또 어떤 금식할 수 있어요? 삼 일 금식하겠다. 삼 일 동안 금식할 수 있죠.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금식합니까? 먹는 시간을 줄이고, 그리고 먹고 나면 준비해야 되고, 또 먹고 난 다음에 치워야 되고, 식곤증이 오니까 잠시 좀 쉬어야 되고, 먹었으니까 달달한 거 <laughs> 먹어야 되고, 이런 거 다 끊으니까 시간이 많이 남죠. 그 시간만큼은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고 간절함, 배고픔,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세요. 성경에 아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의 여호와의 날의 고통을 두 번째의 반전의 여호와의 날로 바꾸고 싶냐? 그러면 금식해라, 해봐라. 내가 응답할 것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정말 금식이라도 해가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음성을 기다릴 줄 아는 자, 그런 자가 현명한 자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런 여호와의 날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반전의 결과예요. 반전의 결과. 오늘 성경이 정확히 말씀하고 있어요. 네 가지로. 첫째는 땅의 회복입니다. 땅의 회복. 오늘 성경 십팔 절 말씀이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겠대요. 우리는 사실은 이 지중해성 기후의 팔레스타인 지역하고 좀 달라가지고 뭐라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팔레스타인 지방은 겨울이 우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바짝 말라 있다가 십일월 달쯤 되면 그때부터 이제 농사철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월 달, 지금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가을비죠. 가을비. 그게 이른비입니다. 그래서 지난 육 개월, 칠, 팔 개월 동안 딱딱하게 굳었던, 메말랐던 땅들의 나뭇잎 등에 다 젖어 있었던 그 어, 잎들이 이제 어, 올라오기 시작하는 씨앗들이 올라오고 하나둘씩 예, 땅들이 부드러워지면서 싹들이 올라오고 나무는 막 빼짝 말라 있다가도 점점 잎사귀들이 나오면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이 첫 시작이 이른비입니다. 가을비, 십일월 달비. 그러다가 겨울이 되면 점점 더 잎이 커지죠. 우리가 생각하는 눈 오는 지역이 아니니까요. 예. 그러면서 막 잎사귀가 커지다가 이제 추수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 삼월이나 사월이에요. 그때쯤에 비가 와야 돼요. 마지막 열매들이 틈실하게 있고 아주 단단하게 있고 아주 과즙이 풍성하기 위해서 늦은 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여호와의 날의 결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충분하게 주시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황충이로 의해서 메말랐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영역들이 여호와의 날, 축복의 여호와의 날의 반전으로 말미암아, 즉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자를 자의 그 조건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맞춰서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거를 일본에서는 아다리가 맞는다 그래요. 아다리. 아다리 맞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십 년 동안 우리 교회에 걸어온 길, 그리고 뭐 지난주에 우리도 재직회 하면서 참 다들 보고를 들으셨지만 얼마나 하나님이 아다리를 맞춰주십니까? 할렐루야! 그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고 이 교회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대적들이 물러간대요. 황충이가 물러간대요. 북쪽 군대가 물러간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해요. 그동안 대적들이 와서 너희들을 괴롭히고 황충이가 와서 갉아먹고 한 그 횟수를 계산을 해서 그 횟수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 얼마나 계산이 정확하신지. 너희들 고생 얼만큼 했니? 네, 삼 년 반 했습니다. 그래? 내가 그 삼 년 반을 무색할 만큼, 그 삼 년 반 고생한 걸 까마득히 잊어버릴 만큼 그 횟수에 내가 축복에 축복을 더하리라. 할렐루야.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횟수대로라는 말까지 계산하시겠다고 쓰시잖아요.
그게 뭐 걱정이에요? 지금 당장 좀 힘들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호와의 날의 결과 성령을 받게 된답니다. 이십팔 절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리라. 굉장히 독특한 본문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모든 사람이 다 성령을 받는다 이렇게 하면 뭐 어, 당연하지, 성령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야 이렇게 하지만 이거 지금 구약시대거든요. 구약시대에서 성령을 받는다는 얘기는 또 다른 말로 하면 선지자라는 말이에요. 그럼 구약시대에는 선지자가 누가 됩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택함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택함 받은 자만 선지자가 되는 건데 구약시대가, 구약시대에 만민이 성령을 받는다는 말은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고요. 이 말은 아마 구약시대에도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을 겁니다. 오히려 어디서 이 말이 재해석됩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사람들이 백이십 명의 문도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성령 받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때 그들이 뭐 한 일주일쯤 지냈을 때, 그죠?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다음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시작하는데 설교를 시작할 때 베드로가 그때서 깨달은 거야. 아, 요엘서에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구나. 그러면서 요엘서 이 장을 예를 들면서 설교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이 장 뒷부분에 나와요. 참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거예요. 요엘서에 기록된 이 예언의 말씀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 세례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실천이 되어지고 해석되어졌다. 그러나 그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금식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라는 것이죠. 마지막 결론입니다. 네 번째로 통전적 구원이에요. 오늘 본문의 이 장 마지막 절, 아까 우리 다 같이 읽지 못하고 끝났는데요. 삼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그랬어요. 자, 결론이기도 하면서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어? 결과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고? 자, 이 세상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많습니다. 주야, 주님! 그럼 우리 딱 뭐라고 생각해요? 아, 저 사람 굉장히 신령한 사람이로구나. 성령 충만한 분이네. 근데 오늘 성경의 순서를 보니까 이게 여호와의 날의 결과지. 물론 우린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불러봐라, 그러면 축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생각을 일반적으로 하기 쉬운데 오늘 요엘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맨 끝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통전적 구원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날 내가 넌 크리스찬인데 갑자기 어느 날 뭐 누구로부터 사영리를 이렇게 전도받고 아, 들어보니까 당신은 죄인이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내 관계가 가로막혔고 당신이 만약 오늘 이 시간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아, 그러면 어, 좋은데? 아, 네, 영접할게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 그럼 내가 기도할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그냥 맹숭맹숭하게 어, 나는 지금 오늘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그랬더니 어, 끝나자마자 어, 당신 구원받았어. 이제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 그래서 어, 아니 벙벙한 거예요. 야, 내가 요 전까지만 해도 이 사람을 만나기 전 지금 불과 일 분 전만 해도 내가 그러면 구원을 못 받는 사람이었다가 지금 사영리 이거 몇 줄 따라하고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됐다고? 구원이 이렇게 쉬운 거야? 여러분 맞습니까? 맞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면 구원받는 게 맞는데, 자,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그럼 이 순간이냐, 이 라인, 지금 아까 뭐 쇼핑몰에 앉아가지고 둘이 뭐 아이스크림 먹다가 뭐 사영리 대충 하다가 요, 요 순간이 구원이냐 구원 아니냐로 볼 것이냐, 아니면 지금부터 시작되는 나의 어떤 아 그럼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하고 아 내가 정말 크리스찬 맞아? 야 그러면 뭐 내가 저 사영리 몇 개 따라했다고 해서 구원받 이거 너무 구원이 얄팍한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지금 믿었다고 하는 믿는 믿겠다고 하는 내 마음에 들어왔다고 하는 예수가 도대체 누구야? 알아보자. 교회 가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일대일 훈련도 받고 제자 훈련도 받고 성경 말씀도 들어보고 성령 충만이라는 게 뭐야? 주여 나도 성령 충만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아, 이 삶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끊을 건 끊고 내 삶을 도덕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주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계시다니까 정말 그대로 살아가는 게 구원을 완성해 가는 거냐. 이 논란이 아직도 있다니까요. 이해되셨어요? 혹자는 만약에 구원을 그 쇼핑몰에 앉아가지고 사영리 하나 받은 거, 오케이, 자 나도 크리스찬이야. 자, 나 구원받았다 그랬죠? 구원의 티켓 여기다 딱 놓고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나 탔다. 나 티켓 있다고. 자, 지금부터 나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무슨 짓을 해도 나는 천국 갈 거야. 자, 구원받은 자 맞을까요?
성경에서도 이 두 가지 양면이 계속 같이 나가는 거예요. 야고보서 같은 경우는 뭐라고 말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거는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예수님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줄 아느냐? 천만의 말씀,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요엘서에서 말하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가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맥락의 맨 끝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심판받고 심판과 죄악과 재앙 속에 있던 자가 구원을 먼저 주여 한 다음에 이 모든 축복이 온 게 아니라 그 재앙과 저주 속에 있는 자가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이킨 자가 금식하고 통회하고 자복할 때 하나님이 모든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대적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게 하셔서 비로소 그가 내뱉는 주여의 이름을 부르는 주님하고 하는 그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주여와 그냥 어 주여 하면 구원받는 거야? 그래 나도 한번 주여 한번 해보죠. 주여 아싸. 이거와는 그 무게와 깊이에 의해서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설명이 복잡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우리는 실제적으로 너무나 얄팍한 기독교의 구원론을 가지고 살아왔어요. 어쩌면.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믿어왔던 기독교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지적하는 신학자들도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혹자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를 믿고 좋다, 그 포인트, 예수를 믿은 거 좋은데 그 다음에 내가 그러면 어떻게 성숙해 성화되어져 갈 거냐. 아, 뭐 예수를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어떻게 하는 거는 하나님께 영광이 하나도 안 돼. 뭐 직분은 있는지 몰라. 목사도 장로도 권사하고 집사고 뭐 다 좋다고. 그건 뭐 교회적인 직분이긴 한데 신령한 직분이라 좋긴 한데 그 사람의 개인적인 삶을 보면 하나님께 영광이 안 돼요. 과연 구원받은 거 맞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된다. 우리 스스로가. 목사인 저부터도 시작을 해서. 참 심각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늘 되새김되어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정말 온전한 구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의 삶을 살아갈까가 저 여러분의 삶에 늘 고민되어지고, 그것들을 통해서 오늘 특별히 요엘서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구원을 얻으리니를 왜 이 성경의 흐름 속에서 맨 마지막에 이 장 삼십이 절에 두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모쪼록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 가운데 그것들을 경험하고 삼켜내고 겪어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믿음의 용장들이, 승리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아버지, 이미 이렇게 요엘서 구약을 통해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자답게 다시 한번 주님을 내 몸에 내 삶의 깊은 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기쁨과 축복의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창립 십 주년을 준비하는 주사랑교회에게 큰 축복을 베풀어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주시는 주님을 신뢰하오니 그 모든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역사를 기쁨으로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